자, 특별검사 수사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그러나 삼성전자 이재용 부회장 구속영장 청구 문제 계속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. 오늘 아침 박영수 특별검사가 출근하는데 그 장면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현장에는 시민단체 회원들 많은 분들이 와서 특별검사의 수사 응원하는 장면 보고 있습니다. 자, 여러 가지 기자들이 질문합니다만 서로 룰은 지킵시다. 브리핑 때 질문해라. 뭐 그런 뜻인 것 같겠네요.
예, 그런 의미도 있을 것 같고요. 또 하나가 또 지금 이재용 부회장 구속에 집착하는 거 아니냐라는 질문 자체가 굉장히 민감하고 굉장히 아플 수도 있습니다. 이미 한번 구속영장을 청구했지만 기각된 상태고 또한 재청구하느냐, 할 수 있느냐, 만약 한다 하더라도 기각됐을 경우에 수사 동력 떨어지는 것은 어떻게 하겠느냐라는 여러 가지 그런 걱정들이 있는데요.
네.
그러한 점들에 대해서 좀 예민한 반응을 보인 것 같습니다.
자, 그럼 실제로요. 이제 두 번째 소환했습니다. 어제도 저희가 소개해드렸습니다만 영장 이번에 청구하겠다. 그건 아직까지는 특검이 발표하지는 않은 거죠.
네, 그렇습니다. 하지만 이제 그 특검 측에서 영장을 만약에 재청구를 하겠다는 이제 입장을 밝힐 경우에는 14일, 그러니까 오늘이죠. 오늘 또는 내일 이제 법원에 구속영장 재청구서를 이제 접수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현재 이제 그 이재용 부회장은 15시간의 조사를 받고 오늘 새벽이죠.
네.
오늘 새벽 1시경에 이제 귀가를 했었는데요. 어떤 말도 없이 이런 귀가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.
네. 자, 그러니까 삼성이 정유라 씨한테 승마 지원한 건 뭐 알고 있는데 과연 합병하고 경영권 승계하는데 청와대가 직접 도와줬느냐. 특검의 생각은 암묵적으로 청탁이 오갔다. 그러니까 뭐 문서가 나왔다거나 누군가 진술한 건 아직 없었다는 뜻입니까?
예, 그렇습니다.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이 뇌물 관련된 범죄이고요.
네.
게다가 또 좀 더 특정하자면 제3자 뇌물 수수입니다.
네.
제3자 뇌물 수수죄가 성립하려면 대가성이 인정되는 것이 첫 번째고요.
네.
또한 여기에 더해서 부정한 청탁이 있어야 됩니다.
네.
즉 삼성 측에서 대통령에게 뭔가 부정한 청탁을 해야 되는데요. 삼성 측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. 부정한 청탁을 한 적이 없다. 부정한 청탁을 한 증거를 내놓아라 라고 하고 있는데 특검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
네.
물론 명시적으로 부정한 청탁을 했다는 증거는 아직까지 없다. 하지만 그동안의 대법원의 판례를 볼 때 오히려 부정한 청탁을 명시적으로 남겨놓는 것이, 증거를 남겨놓는 것이 오히려 이례적이다. 즉 암묵적, 묵시적으로 뭔가 청탁을 했다고 인정된다면 충분히 제3자 뇌물수수가 성립할 수 있고 또한 이번 달 초인데요.
네. 네.
정옥근 전 참모총장에 대해서, 해군 참모총장에 대해서 제3자 뇌물수수 유죄 판결이 확정됐습니다.
네.
그때도 명시적인 그런 부정한 청탁은 없었지만 한 방산업체에서 정옥근 전 총장에게, 당시 총장에게 부정한 청탁을 했고 그리고 아들의 업체가 지원을 받았거든요.
네. 네.
예, 이런 걸 통해 이런 걸 볼 때 정말 유사한 구조 아니냐라고 해서 부정한 청탁이 암묵적, 묵시적이라 할지라도 유죄 판결 성립 가능하다라는 그런 입장을, 그런 법리를 특검이 펴고 있습니다.
자, 그럼 암묵적 청탁. 그러니까 눈빛 교환을 뭐 따로 말할 필요가 있느냐. 또 내가 이걸 줄 테니 그쪽이 이쪽 주시라 하는 거를 문서로 남겼을 리가 없지 않느냐. 이것이 특검의 설명이거든요.
이제 그런 것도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법리적인 측면도 있고, 첫 번째 같은 경우에 이제 수사에는 제일모직하고 삼성물산이 서로 합병하는 과정에서 청와대가 얼마나 협조를 해주고 그 돈을 받아냈느냐 이런 거였고, 이번 같은 경우에는 그 합병을 한 이후에 삼성 SDI의 삼성물산에 대한 주식이 많이 늘었거든요.
네. 네. 네.
그래서 공정위에서 그 1,000만 주 더 팔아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나중에 청와대에서 지시가 온다면 그 500만 주로 절반을 줄여줬거든요.
네. 네.
그것이 어떤 특혜 아닌가 하는 것, 그게 뇌물죄에 해당하는지 이거를 다시 추가해서 영장을 쳐보겠다는 거죠.
자, 그렇죠. 청구하겠죠. 과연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정말 큰 승부를 특별검사는 앞두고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특별검사 이제 대기업 다른 곳은 이제 일손 부족 등등을 이유로 수사 못하고 있거든요. SK 등등 다만한 기업들이 관련됐습니다만, 그런데 이제 채동욱 전 검찰총장이 오늘 라디오 인터뷰에 나서서 더 해야 된다. 숫자도 늘려야 되고 특검도 한 1년쯤 해야 된다고 얘기했습니다. 자, 오랜만에 방송에 나온 채동욱 전 검찰총장 그 얘기 들어보겠습니다.
한 30%도 채 다 못한 거 아닌가. 우병우 등 그 관련 공무원들에 대한 사건이 뭐 아직 시작도 안 했고, 그리고 실질적으로 봐도 30% 이상은 진척됐다고 보기가 어렵다. 유능한 검사 약 40명 정도는 투입을 해서 1년 정도 지속적으로 수사를 해야.
네.
네. 이 채동욱 전 총장의 저 얘기는 만약에 이번 그 대통령 탄핵에 대한 결정, 헌재 결정 이후에 만약에 정권이 그 교체가 된다라면 한번 채동욱 전 총장의 저 얘기가 현실화될 가능성이 좀 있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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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문재인, 안희정, 이재명, 안철수, 손학규 등등 더불어민주당이나 국민의당이 집권할 경우 저렇게 될 수도 있다.
네. 그렇습니다. 왜냐하면요. 특검 그 수사기간 종료가 이달 말인데요.
네.
이 수사기간 연장을 30일을 더 할 수가 있습니다.
네.
연장을 하기 위해서는 종료 3일 전까지 수사기간 연장 신청을 해야 되는데 그 연장에 대해서 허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대통령인데 지금은 그 대통령 탄핵 상황이라 대통령 직무대행인 황교안 권한대행이 연장을 승인을 해줘야 되거든요.
네. 네. 황교안. 네.
그런데 현재로서는 연장을 할 가능성이 높지 않기 때문에 결국 특검이 이달 말로 종료가 되게 되면 다음에 더 미진한 수사를 하게 되지 않을까.
네.
그 얘기를 채동욱 전 총장이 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
채동욱 전 검찰총장이 30% 지금까지 수사 진척이 30% 얘기한 거는 제가 보기엔 좀 너무 낮게 잡은 것 같고요.
네. 네.
전체적으로 수사를 하라고 한 혐의가 14개였고 그 밖에 만약에 인지수사를 해서 거기서 뭔가 다른 범죄를 찾아내면 그까지 하라고 해서 15가지 항목이었거든요.
네. 네. 네.
대부분 거의 수사는 됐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사가 안 된 부분이 있거든요.
네.
그게 간단히 얘기하면은 지금 삼성이라든지 이런 뇌물죄 부분, 그 부분이 안 됐고요.
네.
그 다음에 블랙리스트하고 달리 화이트리스트가 있었거든요.
네.
전경련을 통해서 70억을 돈을 받아가지고 다른 데 보수단체 준 거, 이거 안 됐고 등등해서 몇 가지 안 된 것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려면 30일 정도는 더 필요하다.
네.
지금 이미 한 게 수사 예비기간 20일, 그 다음 본수사 70일 해서 90일을 한 거거든요.
네. 네.
그동안에 11번의 특검이 있었지만은 9번은 이미 연장을 요청해서 다 됐습니다. 두 번만 안 됐거든요. 거의 다 된 것만. 따라서 만약에 논리적으로만 따진다면은 황교안 대통령 권한대행은 해주는 게 맞고, 그러나 지금 현재 여러 가지 황 대행의 태도를 볼 때는 안 해주려고 하는 거 아닌가, 이런 의구심을 떨칠 수가 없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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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채동욱 전 검찰총장의 경우는 이제 박근혜 정부와 관련해서 굉장히 섭섭함이 많이 있는 분이잖아요. 이제 일부러 자신의 사생활 관련 내용이 이제 한 언론에 보도된 것 자체도 청와대가 기획했다는 의구심을 마음속으로 갖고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랜만에 이제 공식적인 자리에 등장한 거나 마찬가지인데요. 그동안 그림을 그리고 있었다. 그런 보도도 계속 나왔었죠.
그렇죠.
알겠습니다. 자, 채동욱 전 검찰총장까지 나서서 훨씬 기간도 늘려야 되고 인력도 많이 늘려야 된다. 아직 한 거 없다. 30%만 했다. 이렇게 설명했습니다.